네, 제네시스 BH입니다. 제네시스 BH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차는 daylight가 없는 차인데 이쪽 깜빡이 있는 부분에다가 daylight까지 들어갔어요. 그리고 깜빡이 이렇게 하면 깜빡이가 되고, 네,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네, 이렇게 굉장히 밝은 LED. 요즘 차처럼 daylight. 제네시스 BH는 daylight가 없으니까 뭔가 너무 허전하죠. 이렇게 해서 이 깜빡이 쪽에다가 이렇게 요즘 나오는 순정처럼 daylight를 작업이 완료됐어요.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깜빡이 이렇게 하면 무빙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무빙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어요. 깜빡이 끄고요. 자, 세레머니 이렇게 복귀해야 돼요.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네, 이렇게 무빙으로 끄시고, 네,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요. 자, 지금 현재 daylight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라이트를 켜면 daylight는 꺼집니다. 자, 라이트 안 켜보세요. 네, daylight는 꺼지고 면발광 라인만 이렇게 들어오게 순정처럼. 네, 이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해보세요. 그럼 밑에 라인이 무빙으로 이렇게 또로록 또로록 나옵니다. 네, 굉장히 이쁘네요. 네, 깜빡이 끄시고요. 자, 라이트 끄시고요. 자, 이것도 스위치 하나로 순정으로 원복이 가능한데요. 자, 제가 순정으로 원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쪽에 스위치가 있어요. 이 스위치를 제가 한번 눌러 볼게요. 스위치를 누르면 daylight가 꺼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해보세요. 자, 한쪽은 아직 순정으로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무빙으로 나오고요. 한쪽은 순정처럼 일반 점멸이 나오고 daylight도 안 들어옵니다. 자, 깜빡이 끄시고요. 자, 한쪽은 daylight 복귀됐지만 이쪽은 daylight 안 들어와요. 완전 순정인 거죠. 자, 이쪽도 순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스위치가 아주 오호. 자, 스위치를 눌렀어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일반 점멸로 바뀌었습니다. 자, 깜빡이 끄시고요. 자, daylight 복귀는 안 됩니다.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하면 완전 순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자, 깜빡이 끄시고요. 네, 다시 원래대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다시 데이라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자, 비상깜빡이. 네, 언제든지 순정으로 원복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요즘 차처럼 데이라이트가 없는 차에 데이라이트까지. 네, LED는 당연히 오스람 LED입니다. 네, 광량도 순정이랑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제네시스 BH의 전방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tail lamp 뒷대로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네시스 BH의 tail lamp에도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비상깜빡이 켜보세요. 네, 이렇게 이쪽 라인을 오스람 LED를 써가지고 이렇게 무빙으로, 네, 누가 봐도 정말 옐로우 빛이 나는 무빙 작업이 완료되었어요. 와, 깜빡이 끄시고요. 자, 미등 한번 켜보세요. 미등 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요. 자, 비상깜빡이. 네, 이렇게 무빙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끄시고. 자, 이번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이 상태에서 비상깜빡이. 자, 위에는 옐로우 빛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브레이크 밟으시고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예, 미등 끄시고요. 자, 이번엔 브레이크, 비상깜빡이 끄시고요. 비상깜빡이 끄시고 운전석 깜빡이 한번 켜보실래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깜빡이 끄고 반대쪽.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어요. 와, 정말 예쁘네요. 끄고, 자, 이번에는 순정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정으로 바꿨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비상깜빡이. 네, 이렇게 순정으로 원복이 되었어요. 네, 깜빡이 끄시고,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꿔볼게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꿨는데요. 자, 비상깜빡이. 네, 이렇게 스위치 하나로 언제든지 순정으로 돌릴 수 있고요. 이렇게 아우디처럼, 네, 무빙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진짜 순정 같네요. 네, 찰스닷컴입니다. 네, 제네시스 BH의 에쿠스기어봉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네, 후진하면 비상깜빡이 나오죠. 깜빡이 꺼지고.
주차 중 모션 4건과 충격 감지 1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네, 아까 전에 그 기어봉이랑 지금 이 기어봉이랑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R라면 바꾸면 R, N, D.
크락션은 뺐습니다. 이거는 원래는 이 크락션을 많이 넣는데 차주님이 크락션을 원하지 않아서 크락션 뺐고요. P 누르면 비상 깜빡이는 나오게, P 버튼 누르면 비상 깜빡이 끄고 켜고, 네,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의 에쿠스기어봉 작업이 되었습니다.